자, 오늘 이제 12월 28일입니다. 저희가 오늘 커쇼 선수 얘기를 좀 한번 해볼 텐데요. 이제 커쇼 선수 뭐 저희가 예전에도 컨텐츠에서 한번 말씀드렸지만 커쇼 선수의 행선지 뭐 다저스 아니면 텍사스 지금 뭐 2파전 둘 중에 한 팀으로 갈 것 같다. 이미 스토브리그 시작 때부터 약간 이런 분위기로 흘러갔었죠.
음. 지금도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한 이쯤 되면은 미스테리 팀이 나타날 때가 됐는데 그런 얘기는 전혀 들리지 않고 이제 커쇼의 선택만 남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어쨌든 스토브리그 관심에서 여러 가지 여러 팀들이 좀 많이 있었잖아요. 지금 뭐 돈을 많이 쓰는 메츠 같은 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팀들이 있었는데 다소 이 광풍에서도 커쇼는 멀어져 있었던 이유.
음,
하지만 이제 잔여 선발 FA 랭킹에서는 로돈과 사실 뭐 첫 번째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 뭐 다툴 정도로 여전히 경쟁력이 있는 선수다라는 평가가 현재선 좀 있습니다.
음. 그렇죠. 여전히 경쟁력 있는 선수라는 건 당장 지난해 성적이 말해준다고 생각해요. 평균 자책점도 2점대 초반에다가 포스트 시즌에서도 어쨌든 4승을 기록한 커쇼인데 올 시즌 뭐 몇 경기 부진해서 평균 자책점이 폭등을 했다고 해서 이 커쇼에 대한 평가가 너무 낮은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당연히 나올 법한데 사실은 이유가 있긴 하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사실 이 커쇼 선수 다저스 잔류가 확정적이지 않은 이유, 뭐 당연히 클레이튼 커쇼 하면 다저스 아니야?
음.
이런 생각을 했지만 이 시즌 돌입 전부터 커쇼 선수도 사실 좀 여지를 남겨놓긴 했었습니다.
그렇죠. 다저스와 연장 계약을 이제 FA 직전에 맺을 생각이 있냐는 커쇼에게 이제 질문을 했을 때 커쇼가 이제 다저스에서 뛸지 말지에 대해서 확답을 전혀 하지 못했었고 일단 이번 시즌을 마치고 고민을 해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커쇼가 은퇴까지도 암시하는 말을 했었어요.
네.
왜냐?
그래요.
가족들과의 시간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선수이기 때문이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이 있는 고향 텍사스로 돌아가는 가능성이 계속해서 제기가 된 것 같고, 최근에 그리고 이 커쇼 선수가 등남했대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아이만 이제 자녀만 넷이 된 거예요.
음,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집으로 좀 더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았겠느냐.
음,
게다가 이제 텍사스에는 우드워드 감독 있죠. 이제 코리 시거 이적하면서 코리 시거 또 이제 뻐꾸기를 날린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커쇼 형 같이 뛰자 이러면서 이제 찔러가지고 다저스 팬분들이 야, 이적은 그렇다 치는데 커쇼까지 꼬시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의견까지 제가 봤었는데 하여튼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일단 커쇼 입장에서는 텍사스에 가려는 요인은 역시 텍사스의 구장이 있는 댈러스가 본인의 고향이자 지금 가족들이 사는 곳에서 이제 뛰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은데 반대로 이제 텍사스는 왜 만 34세에다가 부상 위험성도 있는 커쇼를 원하는 걸까요?
네. 사실 이제 지금 텍사스 레인저스가 올 시즌 존 그레이 선수를 선발 사기는 했지만 여전히 이 다른 선수들이 경쟁력이 좀 없잖아요.
음,
이 투수진의 경쟁력이 없는 상황에서 이 커쇼처럼 모범적이고 이 메이저리그에서 명예의 전당급 족적을 남긴 선수가 팀에 이적을 한다면 주변 이 젊은 선수들에게도 미칠 수 있는 영향이 정말 엄청 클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hometown boy이기도 하잖아요. 커쇼가 텍사스에서 이제 나고 자란 선수이다 보니까 영입을 했을 때 이제 팬들 유입의 요인이 될 수도 있겠죠.
네. 관중을 또 불러들일 수 있는 요인이 될 수도 있는 커쇼 선수 영입입니다.
맞습니다. 음,
자, 그랬을 때는 이 다저스 사실 솔직히 커쇼가 이렇게 고민하고 있으면 텍사스 갈까 다저스에 남을까 고민하고 있으면 그냥 야 커쇼 고민하지 말고 우리랑 같이 뛰자 이게 딱 계약 딱 던져주면 되는데 다저스가 지금 계속 어쨌든 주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 이유는 역시 부상 가능성 때문인데요. 커쇼가 올 시즌에 어쨌든 120이닝 이상을 던지면서 10승 8패 평균 자책점도 3.55를 기록하긴 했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투수라면 꽤 좋은 성적이죠.
네.
제가 오늘 애틀란타 리뷰를 쓰는데 비슷한 성적을 거둔 선수들한테 잘했다라고 말했어요.
그치. 그래요.
하지만 이 성적을 거둔 선수가 커쇼입니다. 데뷔 시즌을 제외하면 가장 높은 평균 자책점이었어요. 거기다가 부상 위험성이 현재 굉장히 높은 상황이죠.
그래요. 사실 성적보다 다저스가 조금 더 불안하게 여기고 있는 부분, 사실 뭐 aging curve 조금씩 올 수 있고 성적 하락세 올 수 있고 다 계산을 했겠죠.
음, 음,
만 34살인데.
그렇죠.
근데 이제 다저스가 제일 크게 걱정하고 있는 부분은 다음 시즌 뛰지 못할 가능성도 있다. 왜냐하면 올 시즌 7월에는 왼쪽 팔꿈치 염증이 있었고 10월 달에는 왼쪽 팔뚝 통증으로 이제 시즌 조기 마감, 포스트 시즌도 못 뛰었거든요.
어, 음, 그렇죠.
근데 이 통증, 이 온 부위들이 사실 토미존 수술의 전조라고 이제 여겨지는 그런 쪽입니다.
그렇죠. 팔꿈치 염증 이후에 더군다나 팔뚝 통증까지 느꼈기 때문에 사실 이 팔꿈치 인대 손상을 입은 건 거의 확실해 보여요. 문제는 이게 토미존 수술을 받을 정도인가 아닌가 정도만 남은 상황인데 만약에 토미존 수술을 받아요? 그러면은 최대한 빨리 받더라도 일단 내년 시즌에는 뛸 수 없는 상태라는 거. 그러면은 커쇼와 단년 계약은 일단 기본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거고 2년 계약을 맺었을 때도 첫 해는 돈을 완전히 날리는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팀들도 영입을 꺼리고 다저스 입장에서도 최대한 금액을 낮추려는 이유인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금 뭐 이미 다저스, 아니 돈도 많은 팀이 왜 이렇게 커쇼 영입에 있어서 소극적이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당연히 있을 법한데 올해 2억 6,200만 달러를 지출하면서 벌써 사치세만 3,265만 달러를 냈다고 합니다.
음. 아,
FA 뭐 A급, 특급 선수 연봉 하나만큼을 사치세 벌금으로 이미 낸 다저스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쓸 수 있는 돈, payroll을 좀 낮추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 커쇼에게 계약을 주기가 조금 꺼려지는 그런 상황인 건 맞아요.
음. 그렇죠. 내년 시즌 예상 payroll이 어쨌든 2억 3,290만 달러이면은 사치세 기준선이 아무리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사치세 기준선을 무조건 넘는 거고, 예를 들어서 커쇼와 2천만 달러의 계약을 했으면 사치세 기준을 넘은 상태에서는 넘은 금액의 50%를 더 내야 되잖아요.
네.
2천만 달러의 커쇼를 계약하면은 3천만 달러짜리 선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
다저스가 내는 돈은 3천만 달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심 속으로 뭐 다저스 입장에서는 이 커쇼가 텍사스로 가주기를 바라고 있을지도 모른다. 프런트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 사실 근데 다저스도 지금 커쇼를 잡지 않는 게 조금 좀 불안한 이유가 이미 슈어저 선수 메츠로 이적을 했죠.
음.
시거 선수도 텍사스로 이적하면서 야, 다저스 누구 잡을 생각이 있는 거냐? 이런 이제 팬심들이 흉흉하더라고요.
그렇죠. 만약에 커쇼를 잡지 않고 이대로 겨울 이적 시장을 그대로 마감을 한다면 사실 다저스의 기존 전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서부지구 우승은 충분히 차지할 수가 있겠지만 만약에 커쇼를 잡지 않았는데 다른 선수랑 대형 계약을 맺어도 또 문제가 돼요.
그쵸, 가능성이 높죠. 그렇지. 그럼 왜 커쇼를 안 잡아?
아니 그러면 커쇼는 왜 안 잡아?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야? 뭐 이런 너무 계산적인 거 아니야? 이런 반응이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인 거죠.
네, 지금 뭐 내년 선발진 뷸러, 유리아스 이후에 곤솔린, 히니, 프라이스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선발진 보강 없이 가는 거는 좀 애매하다. 그랬을 때 커쇼 안 잡고 로돈 잡는다고 해봐요.
음,
물론 로돈 선수가 커쇼에 비해서는 덜 위험하고 성적도 최근 성적 더 좋지만, 아, 로돈한테 줄 돈 있었는데 또 다저스는 이 커쇼 안 잡고 로돈 잡았네요.
음,
이러면서 또 팬심이 흉흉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단 말이죠.
음. 그렇죠. 그리고 이쯤 돼서 바우어 생각도 안 날 수가 없어요. 만약에 바우어가 내년 시즌 징계가 확정적이라면은 바우어의 연봉이 날아가기 때문에 사치세 부담이 줄어들게 되고 그 돈으로 커쇼도 잡을 수 있고 젠슨까지도 잡을 수 있는데 바우어가 계속해서 발목을 잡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어쨌든 다저스는 이렇게 FA로 큰 돈을 쓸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트레이드도 물색 중입니다. 뭐 신시내티의 카스티요 선수나 오클랜드의 몬타스 선발 투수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사실 다른 팀들, 이 뭐 에인절스죠 대표적으로 다른 팀들도 이 매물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과거와는 다저스의 팜 상황도 많이 달라졌어요.
음.
매력적으로 다른 팀에서 느낄 수 만한 선수들이 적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가장 순위가 높은 게 이제 디에고 카르티아라는 포수 유망주잖아요.
카르타야, 네.
카르티아인데 이 선수가 28위니까 옛날에 비해서 많이 내려왔다는 걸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래, 탑 100에 5명의 선수가 있기는 한데 나머지 이 카르타야 선수를 제외하고는 모두 50위권 아래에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과거에 비해서는 많이 팜이 좀 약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랬을 때 로돈이냐 커쇼냐라고 묻는다면 사실 커쇼를 잡아야죠. 부상 뭐 재활, 기왕 부상으로 재활을 할 거면 다저스에서 욕먹지 않고 재활하는 것이 낫지 않느냐.
음.
물론 욕하실 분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래도 텍사스 가가지고 누워가지고 딴 팀 팬들에게 욕먹는 것보단 다저스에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한국 메이저리그 팬들이라면 다들 경험이 있을 거예요. 다저스에서 텍사스, 부상, 그거 힘듭니다.
힘들죠.
커쇼 입장에서도 할 게 못 돼요.
네, 네.
커쇼가 조금 뭐 이렇게 돈 때문은 아닐 거예요, 사실.
그럼요. 네.
예, 가족들 때문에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쪽으로든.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이 다저스에서 2008년에 데뷔해서 14년 동안 원클럽맨이었습니다. 커쇼 선수가 통산 2454.2이닝 185승 84패, ERA가 통산 2.49예요. 이러니까 3.5 찍으면 부진했다고 하지.
야, 평균 자책점이 2.49 이거 실화입니까? 사이영상 3번 받았고 2004년에 MVP까지 같이 수상, 14년에는 MVP까지 같이 수상을 했었고.
네. 2014년. 맞습니다. 올스타에도 무려 8번이나 이제 출전을 했고, 그동안은 이제 다저스에서 우승 못한다, 우승 못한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는데, 결국에 2020 시즌에는 뭐 본인도 어느 정도 우승에 기여를 하면서 월드시리즈 우승까지 해냈잖아요.
그렇죠. 지금 당장 은퇴하더라도 명예전당 입성이 확실시되는 선수입니다. 이 선수 그대로 놓치면 아쉽죠. 예, 다저스 입장에서도 어떻게든 잡으려고 할 것 같은데 양측이 잘 이제 중간점을 찾아냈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저는 뭐 프리드먼 단장이 합리적으로 구단을 운영하는 거, 그게 이제 지속적인 강팀, 여태까지의 다저스를 만든 데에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그동안 너무 이제 합리적으로 접근하려다 보니까 정말 필요한 FA 선수들을 못 잡거나 아니면은 진짜 뭐 정든 선수를 떠나보내거나 뭐 류현진 선수 같은 경우도 또 있겠죠.
음, 그렇죠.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만약에 커쇼까지도 이런 합리적인 선택이라는 이름 아래에서 보내게 된다면 많은 팬분들이 조금 이 다저스라는 팀을 응원하는 이유에 있어서 조금 회의감을 느끼실 분들도 분명히 있지 않을까.
그렇죠. 저도 그게 걱정입니다. 예, 이런 사례가 좋은 쪽으로 발휘된 예도 물론 있었죠.
네.
2003년, 2004년에 이제 보스턴이 노마 가르시아파라를 트레이드하고 나서 우승을 차지했었잖아요.
네.
그런 사례가 분명히 있기는 했었지만, 그 우승에 목마르던 보스턴과 다저스는 좀 입장이 저는 다르다고 봅니다.
네.
다저스가 커쇼를 잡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맞습니다.
예.
과연 이 커쇼 선수의 이 내년 시즌 어느 팀에서 뛰게 될지 이 거취는 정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이 커쇼 선수가 어떤 선택을 내릴지 한번 좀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내일 또 다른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